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무한투자 방송입니다. 이번 방송의 주제는 제약바이오 테마주 바닥 탈출 성공할까입니다. 오늘 국내 증시는 코스피는 보합권, 코스닥은 소폭의 상승 흐름으로 마감을 했습니다. 코스피는 이천선 지지저항을 확인할 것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현재는 이천선이 무너진다기보다는 일시적으로 찌르더라도 반등하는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코스닥도 육백선 지지하면서 다시 한번 반등하고 육백오십 선을 재돌파하는 흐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우선 이제 국내 이슈보다는 해외 이슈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가져볼 필요가 있겠는데요. 오늘 같은 경우 코스닥이 코스피보다 상대적으로 더 강세를 보인 이유는 제약바이오주의 급등 때문이죠. 헬릭스미스가 갑자기 또 임상에 성공했다라는 발표를 하고 있는데 지금 이거에 대해서 좀 논란이 많이 있습니다. 자체적인 임상 결과에 대해서 기존에는 왜 이 부분에 대해서 크게 주목을 받지 못했는지, 또 이제 와서 갑자기 성공했다는 부분에서 시장이 뭐 이렇게까지 크게 관심을 가지는지에 대해서 헬릭스미스뿐만 아니라 전반적으로 동반 강세를 보이고 있는 종목들에 대해서 좀 이 임상시험이든 아니면 자체적인 이슈의 결과에 따라서 시세가 지나치게 네, 크고 빠르게 급등락하는 부분에 대해서 좀 신중하게 대응하실 필요가 있을 것 같고요. 어쨌든 간에 그동안 제약바이오가 계속해서 지금 바닥에 눌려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차트상 올라오는 녀석들은 종목들에 대해서는 좀 관심 가지고 대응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오늘은 제약바이오주 전반적으로 한번 살펴보도록 하고요. 그동안 이제 방송에서 이 제약바이오는 최근에 한꺼번에 묶어서 말씀드릴 만한 흐름은 없었죠. 그래서 이제 한두 종목씩 방송 때마다 말씀을 드렸는데 해당 종목들이 오늘도 강세를 보인 상태고요. 증시 전체적으로는 우선은 이제 대북주와 대절봉 테마주가 그동안 한참 동안 증시의 주도적인 흐름을 이끌어왔는데 이제 당분간은 좀 쉬어가겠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쨌든 간에 이번에도 뭐 힘겨루기, 눈치싸움 뭐 이런 것들로 북미 협상이 잘 안 되긴 했는데 어쨌든 간에 뭐 길어봐야 연내, 짧으면은 당장 뭐 수주 내라도 다시 재개될 부분은 보시면 될 것 같고요. 트럼프가 외교적인 부담감 때문에 이걸 완전히 판을 엎기는 쉽지 않을 겁니다. 우선은 미중무역 협상의 결과에 따라서 추가적인 행보를 결정할 것이라, 결정, 결정할 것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중국 측에서는 지금 어떻게든 스몰 딜이라도 타결을 하고 싶어하는 분위기가 좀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제 경제적으로는 중국이 조금 더 힘든 상황이기 때문에 어떻게든 스몰 딜이라도 만들려고 하는데 미국 입장에서는 스몰 딜보다는 자꾸 빅 딜로 가져가려고 한다라고 해서 약간의 지금 의견 조율을 하고 있는 상태인 것 같은데 좀 불확실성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쨌든 이제 중국의 국경절 연휴가 끝나고 중국의 부총리가 미국에 방문을 하게 될 건데 거기서 서로 원하는 수준으로 맞출 수 있을지가 중요하다라고 볼 수 있겠고요. 그런 관점에서 이제 북미 협상도 만약에 이번에 미중무역 협상이 잘 되면 다음에 또 다시 추진될 가능성을 기대를 해볼 수 있겠는데, 미중무역 협상마저 엎어지면은 사실 북미 협상도 조금 길게 긴 관점으로 인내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관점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우선은 십 일날 이 미중무역 협상의 결과가 증시의 방향성을 좀 결정하게 될 거고, 대북 테마주의 운명까지 같이 확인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중국으로서는 좀 여러가지 부담이 있는데 홍콩 쪽도 점점 사태가 격화되고 있죠. 긴급법 발동에 임시정부 수립 시도에 거기다가 지금 뭐 여기서도 계속해서 시위대 활동이 더 격해지고 또 충돌도 점점 심해지고 있어서 실제로 뭐 정규군 같은 경우가 투입이 되면 진짜로 금융시장에 상당한 타격이 있을 수 있겠고요. 특히나 이제 국내 증시 같은 경우는 미국이나 유럽, 일본 증시와는 별개로 중국 증시의 영향, 홍콩 쪽의 영향을 크게 받을 가능성이 있겠습니다. 그리고 결과적으로는 이 홍콩 금융시장의 흔들림, 붕괴는 전 세계 금융시장에도 다 타격을 주게 될 거기 때문에 이게 지금 중국에서 어떻게 해결을 해나갈지 앞으로 좀 중요하게 보면 되겠고요. 특히나 뭐 최근에 디엘에스, 디엘에프 등 이쪽 투자 논란이 있는데 이엘에스와 관련해서도 앞으로 좀 영향이 클 가능성도 같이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돼지열병은 최근에 이제 추가 확진이 없는 상태죠. 계속해서 살처분이 이루어지고 있고요. 또 이제 태풍 이번 주에 또 온다고 하는데 어쨌든 간에 이게 완전히 사라졌다 라고 좀 보려면은 한 삼 주 정도, 이, 삼 주 이상을 추가 확진 없이 계속해서 관리가 돼야 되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아직은 안심할 수 있는 상태는 아니고요. 언제든지 다시 재발병을 하면은 관련 테마주들의 강세는 예상을 해볼 수가 있을 것 같고요. 또 이제 뭐 계속해서 돼지열병의 발병 가능성이 낮아지는 상태에서 돼지열병 테마주들이 다른 테마로, 오늘 같은 경우도 제약바이오가 움직일 때 같이 움직인 녀석들도 있죠. 뭐 수산주는 나중에 일본 테마 비롯해서 중국 등과 연계를 할 수도 있고, 또 이제 농업 관련, 닭고기 관련 종목들은 또 대북 관련 테마주로도 다 건너갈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뭐 차트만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긴 관점으로 한번 인내심을 가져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두 가지, 이거, 이 북미와 관련해서는 대북주는 미중무역 협상 이후의 방향성을 보시면 되고요. 돼지열병 관련해서는 예측할 수 없는, 예측할 수 있는 부분이 없기 때문에 이거 역시도 조금 그 마음을 비우고 한번 기다려 보실 필요가 있겠습니다. 조바심 내시기보다는 기술적으로 어쨌든 이제 세력들이 흐름을 이끌어 가는 거니까 차트가 무너진다면은 손절 대응을 하셔야 될 거고, 차트가 무너지지 않는다면은 다른 테마로의 움직임까지 한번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우선 이제 에이치엘비가 최근 강세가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 상황이죠.
신라젠이나 헬릭스미스도 이러한 바닥 탈출 시도가 성공할지는 앞으로 좀 지켜봐야 되겠는데, 어쨌든 간에 이 에이치엘비는 이제 추격할 구간은 아니겠습니다. 최초로 말씀드렸던 바닥권 매집 구간에서가 일 차, 그 다음에 중간에 한 템포 쉬어간 구간이 이 차라고 좀 보시면 되고요. 지난 방송에서 이제 여기서 전고점을 돌파할 때 쉬어간다, 조정을 거친다라고 하면은 이 차 매집 구간의 연장선이라고 볼 수 있는데, 바로 가면은 추격하기는 좀 자리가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죠. 이제 뭐 바로 간 거라고 보시면 되고요. 신고가를 돌파하기 전이 아마 마지막 대응 구간이 될 건데, 지금 조금 위태위태해요. 이슈상으로도 그렇고 흐름도 좀 빨라서 굳이 좀 무리하게 추격하실 필요는 없지 않겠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바닥권에서 대응하신 분들만 상승하는 동안 차익 실현 관점으로 좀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 에이치엘비 생명과학도 마찬가지고요. 만 이천오백 원대 급락에 대한 회복 이후에 쉬어가면은 추격을 해볼 수 있는데, 지금 또 바로 급등을 했기 때문에 자리는 높아졌고, 단기적으로 마지막 대응을 해보실 분들은 에이치엘비 파워를 한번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천삼백 원 이하 바닥권 매집 구간에서 한 차례 전고점을 돌파하는 흐름 정도까지 단기적으로 생각을 해보실 수가 있겠고요. 손절은 짧게 잡으면 구백 원 이하, 길게 잡으면 칠백 원 이하까지 잡은 상태에서 다른 두 종목의 흐름 따라가는 추가적인 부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메지온도 신고가를 돌파를 하고 있는 상황이고요. 이게 이제 기존의 바닥권에서 일 차 구간이고, 이번이 신고가 돌파 전후까지가 이 차 구간이라는 말씀을 드리고 있죠. 지금 이제 십오만 원 내외까지가 마지막 추격자리라고 보시면 되고요. 손절은 우선은 십만 원까지 잡아놓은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상승 흐름이 이어지면은 그 뒤에 손절 포인트를 상향시키는 방향으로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셀트리온이 지금 에이치엘비의 뒤를 따라갈 가능성이 높지 않겠나 생각을 하는데요. 뭐 다른 종목들도 있지만 어쨌든 간에 시리즈로 같이 움직이는 종목으로 셀트리온과 제약 그리고 헬스케어까지 한번 추가적인 상승 흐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셀트리온은 지금 십팔만 원대까지가 바닥권 매집 구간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절은 십사만 원까지 잡아보실 수 있고, 셀트리온 제약은 지금 사만 원대까지가 바닥권 매집 구간, 손절은 삼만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고요. 셀트리온 헬스케어도 오만 오천 원 내외까지가 바닥권 매집 구간 되겠습니다. 손절은 사만 원까지 잡고서 본격적으로 상승 흐름 발생하기 시작하면 에이치엘비 시리즈들처럼 그런 흐름을 한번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시월 일일 날 제약바이오 종목들 여러 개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때 말씀드렸던 종목들이 오늘 흐름이 지금 나오고 있습니다. 일주일 정도의 조정기간을 거쳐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이제 본격적인 흐름은 아니에요. 그래서 지금처럼 제약바이오들의 강세가 계속 이어진다면은 이런 종목들이 바닥에서 올라올 거기 때문에 좀 과대하게 낙폭을 한, 급락을 한 뭐 신라젠이나 헬릭스미스 이런 종목들을 위험하게 대응하시기보다는 바닥 잘 다지고 올라오는 이런 종목들로 대응하시는 게 더 안전하지 않겠나, 안정적이지 않겠나 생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지노믹트리는 지금 만 칠천, 만 팔천 원대까지가 바닥권 매집 구간으로 손절은 만 이천오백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안트로젠은 오만 원 이하가 바닥권 매집 구간, 손절은 짧게 잡으면 사만 원 이하, 길게 잡으면 삼만 원까지 잡고서 추세전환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 인트로메딕도 사천 원 이하를 바닥권 매집 구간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은 전저점 이천오백 원대까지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는 돼지열병 테마주들 우진비앤지랑 인트론바이오가 움직이고 있는데, 앞서 말씀드린 것처럼 이제 돼지열병에 대해서는 뭐 정확하게 발병을 언제 할지, 발병을 하긴 할지 이런 부분들을 좀 뭐 기대하고 있자면은 스트레스를 받을 거기 때문에 좀 여유 있게 좀 보시고요. 다만 이제 차트가 유지된다면은 세력들이 알아서 또 이제 다음 그 이슈를 따라갈 겁니다. 제약바이오를 따라갈 수도 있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각각 뭐 일본, 중국, 대북 다른 쪽으로 갈 수도 있고요. 그런 부분들은 어쨌든 계속해서 이제 주기적으로 움직이는 거니까요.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우진비앤지는 어쨌든 지금의 조정 구간 쇄경 패턴을 만들고 있는데 매집범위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갭상승한 부분이 유지만 된다면은 여기서 이제 수급이 무너지진 않는 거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그런 관점에서 손절은 짧게 잡으면 삼천 원, 길게 잡으면 이천오백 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다시 한번 이 차 상승 랠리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고요. 인트론바이오 역시 쇄경 패턴으로 조정 잘 거치고 있죠. 만 오천 원 이하를 매집 범위로 손절을 만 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뭐 자체적인 이슈가 됐든 아니면 다른 이슈가 됐든 흐름 따라가는 부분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트가 살아있는 녀석들은 앞으로 뭐 추가적인 흐름을 기대해 보시면 되지만, 만약에 차트가 무너지면은 나중에 돼지열병이 발병하더라도 또 못 올라올 수 있기 때문에 차트를 기준으로 항상 대응하시는 것을 권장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팔월 말과 구월 초에 말씀드렸던 종목들도 거의 뭐 한 달 가까운 조정기간 거치고서 올라오는 녀석들이 있는데요. 여기서도 알 수 있듯이 시장의 흐름이 좀 약하거나 또는 테마가 소외되더라도 개별 종목의 차트가 무너지지 않는다면 언제든지 다시 흐름이 이어진다라는 관점 보시면 되겠고요. 한 달간의 조정기간을 거치고 결국에는 지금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죠. 셀리버리 같은 경우. 여전히 오만 오천 원 이하는 계속해서 매집범위라고 보시면 되고요. 손절은 짧게 잡으면 삼만 오천 원, 길게 잡으면 이만 오천 원까지 잡아보실 수 있고, 파멥신 역시 마찬가지로 한 달여간의 조정기간 쇄경 패턴을 아주 잘 만들고 있죠. 사만 원 이하가 바닥권 매집 구간, 손절은 삼만 원 이하까지 잡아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바이오톡스텍 자, 이제 이런 것들도 일본 테마주랑 같이 움직이기도 하는 녀석들이죠. 그래서 그 지금 바닥이 이렇게 유지되는 신저가가 깨지지 않고 버텨주는 녀석들은 뭔가 준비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생각을 해보시면 되겠고요. 얘 역시도 팔천 원 이하가 바닥권 매집 구간, 손절은 전저점인 오천 원대까지 잡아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 현대약품과 현대바이오 각각 이제 여기까지가 팔월 중순 말까지 말씀드린, 아, 나노엔텍까지 있네요. 종목들이 되겠습니다. 이 현대약품도 쐐기형 패턴 잘 만들고 있죠. 오천이백오십 원 이하가 바닥권 매집 구간, 최대 이제 오천칠백오십 원까지는 따라잡아 볼 수 있는 범위가 되고요. 손절은 짧게 잡으면 사천이백오십 원, 길게 잡으면 삼천칠백오십 원 이하까지 잡아볼 수 있고, 다음으로 현대바이오도 만 사천 원 이하에서 바닥을 잘 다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만 원까지 손절 잡고 바닥 탈출 기대감 가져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나노엔텍까지 또 이제 개별적으로 그 뭐 개발한다거나 또는 뭐 시험에 성공한다거나 어디랑 협약을 맺는다거나 하는 것들도 소식 계속해서 나오고 있죠. 그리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없더라도 수혜가 기대된다거나 또는 뭐 이런 식으로 묶어서 움직이기 때문에 그렇게 좀 보시면 되겠고요. 나노엔텍 역시 이번에 대량 거래량 발생과 함께 급등하는 흐름 확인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초기에는 이제 막 첫 상승 시도가 발생하는 상황이었죠. 이때도 이제 거래량이 대량으로 터진 건데 이번에 기존 거래량을 넘어서는 흐름이 또 나왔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본격적인 상승 한번 기대를 해볼 수 있겠고요. 지금 바로 가지는 않았기 때문에 여전히 오천 원 내외에서는 이제 마지막으로 대응해 볼 수 있는 자리가 된다 라고 좀 보시면 되겠고요. 손절은 삼천칠백오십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최근에 조금씩 이 차트를 준비하고 있는 녀석들 좀 추가적으로 보면요. 우선은 아이진을 보실 수 있겠고요. 이 녀석도 이제 바닥 탈출 시도를 하고 있죠. 지금의 만원대 내외가 바닥권 매집 구간이 되겠고요. 손절은 칠천오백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바이넥스도 쐐기형 패턴으로 전고점을 돌파하고 있는 상황, 아직까지는 많이 올라가지 않았기 때문에 만원 이하에서는 추격을 해보실 수 있겠고요. 손절은 짧게 잡으면 팔천 원, 길게 잡으면 칠천 원까지 잡고서 추세전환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 다음에는 테고사이언스를 보실 수가 있겠고요. 얘는 지난번 급등 이후에 하락 조정을 거치고 있는데 갭이 무너지지를 않고 있어요. 갭에 대한 수급 수화를 거치고 반등 시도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전고점이 삼만 오천 원 이하는 추격해 볼 수 있는 범위가 되겠고요. 이번에 갭이 지지된다면은 튼튼한 거라고 보시면 되고, 최대로 이제 이만 원까지 손절 포인트 잡고서 대응하시면은 다시 한번 재반등이, 재반등 성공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동성제약 보실 수 있고요. 바닥 다지는 구간, 쇄경 패턴이 만들어지는 단계고요. 이만 원 이하는 바닥권 매집 구간이 되겠습니다. 손절은 만 이천오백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고, 그 다음에는 영진약품 마찬가지 쇄경 패턴으로 바닥에서 올라오는 자리죠. 오천 원 이하가 매집 구간, 손절은 삼천오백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고요. 미세먼지 테마주들도 최근 계속해서 흐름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아직까지 이제 급등까지는 아니지만 꾸준히 상승이 이어지고 있어서 벌써 어제부터는 날이 좀 많이 쌀쌀해지고 있죠. 아마 이번 주 태풍 지나고 나면은 본격적으로 진짜 이제 좀 춥다라는 느낌이 들기 시작할 것 같은데, 그렇게 되면 또다시 미세먼지가 본격적으로 얘기가 나오기 시작할 가능성이 높겠습니다. 그러면 이제 그때부터 미세먼지 테마주들도 본격적으로 강세를 보일 가능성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고요. 요 안국약품은 만 사천 원 이하가 매집 범위 만 원까지, 짧게 잡으면 만 원, 넉넉하게 잡으면 구천 원까지 손절 잡고서 전고점 다시 한번 돌파 기대 가져보시면 되겠고요. 다음으로 하이텍팜 마찬가지 만 사천 원 이하가 매집 범위, 다시 한번 쇄경 패턴으로 전고점 돌파하는 흐름을 기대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손절은 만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는 텔콘RF제약, 자, 이 종목은 육천 원 이하가 바닥권 매집 구간, 손절은 사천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정치 테마주이기도 한 우리들 시리즈도 어쨌든 뭐 제약바이오 테마로도 움직일 가능성 기대를 해보시면 되고요. 둘 다 이제 바닥 다지는 구간이죠. 육천오백 원 이하에서 매집 범위, 손절은 오천 원까지 잡아보시면 되고요. 우리들 휴브레인은 삼천 원 이하를 전체 바닥 매집 구간, 손절은 최대 천칠백오십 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아마 고점 돌파하고 나면 또 본격적인 흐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개별 종목으로는 케이티에이치와 쓰리에스가 최근 흐름 좋은 상황인데요. KTH 역시도 지난 구월 초에 한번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지금 한 달간의 조정을 거치고 전고점 돌파 시도를 하고 있는데, 쌍바닥 더블 패턴도 볼 수 있겠고요. 또 이제 쇄경 패턴도 그려지고 있어서 육천오백 원대 전고점 돌파하면 추가적인 상승 흐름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은 지금 실적이 계속해서 좀 탄탄할 거라는 기대감 이어지고 있기 때문에 뭐 실적만 가지고 급등보다는 꾸준하게 상승하는 그런 종목으로 생각을 또 해보실 수 있겠고요. 쓰리에스 같은 경우도 다시 한번 신고가 돌파를 앞두고 있는 상황에서 사천 원 이하를 매집 범위로 손절을 이천오백 원까지, 조금 짧게 잡으면 삼천 원까지 잡은 상태에서 계단식 상승 흐름 계속해서 한번 예상을 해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제 증시가 크게 급등하지도 또, 또는 이제 크게 급락하지도 않는 상황에서는 계속해서 이 테마주들의 순환이 이어질 것이라고 좀 보면 되겠고요. 이제 대북주와 대저병 테마주가 쉬어가는 동안 시장의 수급이 제약바이오로 몰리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며칠 정도, 적어도 이제 이번 주까지는 뭐 대북 관련 또는 이제 대저병 관련 추가적인 소식이 없다면은 제약바이오의 흐름이 이어지면서 바닥 탈출 성공할 가능성도 기대를 해볼 수가 있겠고요. 그 다음에 또 이제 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대북이나 대절병도 완전히 끝나는 게 아니라 추가적인 소식에 따라서 또 움직이게 될 거니까 이제 다음 흐름 차분하게 한번 기다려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이제 또 내일 하면은 구일 날이 휴일이죠. 그래서 내일 마무리 우선 좀 잘 하시고요. 이상 제약바이오 테마주 바닥 탈출 성공할까 방송 마치도록 하겠습니다.